오!
어, nice lucky block 내꺼.
어, 어, 저 자식이! 야! 이 자식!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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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Oh yeah, I forgot there's no take backs.
아! <laughs> 어, 같이 데미지 입을 거다.
아니, 너밖에 안 입어.
이런 맙소사! 아! 불러온다. 죽였어.
죽었다. Good bad.
오, 내 소원이 이루어졌어.
잘 가시거라.
잘 가라. 뭐야. 와!
근데 내가 지난번에 폭탄이라고 말해줬지 않았어?
안 말해줬어. <laughs> 저거 폭탄이었어? 야! 야! 아쿠아온다! 아, 미친!
그걸 하나 못 막니?
배드 포인터.
아, 그 엔더는 상대편 그거 내가 말했잖아. 빨간색 lucky block에서 침대 나올 수 있다고.
어, 어, 아! 미친! 야, 미친, 야.
그래갖고 그 침대 어딘가에 설치될 수 있으니까.
야! <laughs> 미친놈 아니야!
야, 나 이거 봐봐.
왜? 뭐야, 너 어떻게 했어? 너 점프 왜 이렇게 높게 되냐? 너 좋은 거 얻었어?
솔직히 말해줄까?
어.
핵수고에서. <laughs>
왜 안 때려지지? 됐다.
나쁜 놈이로구나.
야, 너도 했잖아. 어이가 없네. 어, 슬라임 부츠다. 신기해. 어, 뭐야?
야, 내가 너 때문에 목숨까지 그거 위협 가면서 그 사기 헬멧 찾아줬다.
네?
여기 야, 초포가 가져온 헬멧.
오, 뭐야? 오, 뭐야? 아, 이거 너도 있는 거구나. 어! 야, 핵폭탄 발사 감지래! 살려줘!
I know English.
어디서 일어나는 것이. 야, 렉까지 심해. 미친.
어, 핵폭탄 렉 엄청 심해.
뭐야, 저게 핵폭탄이야?
야,
누가 했어?
어, 저거 하면은 어 침대 아작나고 그냥 다른 플레이어도 한 방이야.
헐, 뭐야, 저거.
그래, 푸시 못하겠구나.
와, 너 이거, 이거 에메랄드 먹는 것도 닭으로 해놨네?
침대가 있고. 어?
왜 이렇게 충, 컨셉에 충실하냐, 너? 야, 너 이거 <laughs> 왜 닭으로 해놨어? 이거 에메랄드 먹을 때 뜨는 것도.
아, 그거 그거 이거 레전더리야.
야, 노랑이랑 회색만 죽이면은 끝인데.
근데 회색이 저기 있거든, 우리 팀. 나 솔직히 브리지에 그 네 개로 저기 갈 수 있어. 봐봐.
야, 왜 저기 자이언트가 있냐? 막, 너랑 비슷한데? 도망쳐라. 볼 수 있어.
일로 일로.
아이씨, 미친 자식아 아니야!
에메랄드는 진짜 줬어.
야, 나 이거 갑바 바꾸고 오고 싶은데. 아, 야, 진짜 피 없다니까, 나? 사 피밖에 없어! 나 죽.
아, 그러면 이제 남이 야무타불.
아, 미친, 여기 사람이 왜 있어!
설령 죽더라. 선서.
야,
일부러 한 것은 아니었으나 죽긴 하였으니 어쩔 수가 없사옵니다.
빨가, 지금, 어.
뭐야, 뭐야!
뭐야! <laughs>
뭐야 저거?